최근에 육아휴직을 사용하는 로자님들이 많아지셨죠. 짧게는 몇 달, 길게는 1년간 육아휴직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 휴직 기간 중에 회사 요청으로 하루나 이틀 근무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법적으로 문제가 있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근로자의 자신감 올려주는 노무채널 근자감의 신정욱 노무사입니다. 만일 개인적 사유로 휴직 중일 때라면 어떨까요? 휴직을 회사가 허락했기 때문에 로자님은 휴직 기간 동안 근로의무가 면제된 상태죠. 그런데 회사가 급한 일로 하루나 이틀 근무를 요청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법적으로 로자님은 근로 요청에 대해서 거부할 수 있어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거절이 쉽지 않은 경우가 있겠죠. 특히 책임감이 강하고 성실하신 대부분의 로자님들은 아마도 마음이 약해지셔서 회사의 요청에 응할지도 몰라요. 출근해서 일하기도 하고 아니면 재택근무로 집에서 컴퓨터를 켜고 이메일을 확인하고 전화를 받으며 근로를 하게 되죠. 개인적 사유로 휴직기간 중이라면 이렇게 재택이나 출근하여 근무를 한 것에 대해 임금이 발생하죠. 회사는 당연히 로자님에게 근로의 대가인 임금을 지급해야 하죠. 그런데 육아휴직 기간이라면 문제가 달라집니다. 가족 돌봄 휴직도 마찬가지고요. 육아휴직이나 가족 돌봄 휴직은 법으로 보장하고 있고 로자님의 신청이 있으면 사장님은 반드시 부여해야 하는 휴직이죠. 따라서 이런 휴직기간 동안에 일을 시킨다면 이는 육아휴직 미부여 문제가 되죠. 만약에 로자님이 육아휴직 기간 중 사장님의 근로 요청을 거부하였다는 이유로 사장님이 로자님에게 예를 들어 복직 후에 인사평가를 나쁘게 준다거나 남들이 기피하는 출장 업무를 여러 번 시키는 등 인사상 불리한 처우를 하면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어요. 위 사례는 직장 내 괴롭힘도 될 수 있어요. 사장님이 직장 내 괴롭힘 행위를 한 경우에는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고요. 부서장이나 직장 선배가 위와 같이 행동했다면 역시 직장 내 괴롭힘이 될 수 있고 행위자는 징계 처분을 받을 수 있죠. 육아휴직 기간 중 근로를 한 경우 로자님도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육아휴직 기간 중 회사로부터 받은 금품이 있느냐라는 항목에 없다라고 체크하고 육아휴직급여를 수령하신다면 이게 바로 부정수급이 되는 거예요. 부정수급자에 대해서는 그 받은 육아휴직급여를 반환해야 하는데 최대 5배 범위에서 추가 징수되며 형사처벌도 받게 돼요. 육아휴직 기간 중에 회사에서 급하게 처리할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회사로서는 육아휴직자에게 간단한 전화 확인 정도는 괜찮겠지만 아예 재택이나 출근하여 일하도록 하는 것은 이처럼 많은 법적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로자님도 사장님도 가급적 육아휴직 중에는 업무상 연락을 안 하시는 게 안전하겠죠. 그럼 이번 영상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거나 상담 요청해 주시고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